예, 감사합니다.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37장 19절 한 절 말씀입니다. 우리 이 한 절 같이 합독해서 천천히 이 신년 감사 예배 같이 읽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서로 이르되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 아멘. 우리 옆 사람 인사하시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누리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비대면 하다가 이렇게 나오면요, 할 얘기가 많아요. 하고 싶은 게 많아요. 그래서 이 설교를 많이 이렇게 준비하려고 하니까 제가 언젠가 이 앞에 앉아보니까요, 앉아서 듣는 게 쉽지 않더라고요. 또 추운 겨울날 앉아서 듣는 것은요, 일종의 일제당시 고문과 비슷해요. 너무너무 힘들어하더라고요. <laughs> 너무 힘들어. 옛날에는 그냥 믿음이 있어가지고 1시간 반, 2시간 이렇게 앉아도 막 은혜되는데 지금은 한 10분만 20분 넘어가면요, 점점 내 머릿속에 아, 정말 너무 아프다. 엉덩이도 아프고 허리도 아프고 왜 설교가 이렇게 길어질까? 내용도 없는데 왜 비유가 왜 이런 비유일까? 자꾸 이렇게 따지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30장을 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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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여서 3장으로 만들었어요. 할렐루야. <laughs> 이렇게 임팩트 있게 가자는 거예요. 신년 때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잘 읽고 잘 듣고 새겨서 정말 우리가 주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귀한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 제목은요, 꿈꾸는 자. 서로 이르되 그가 말하기를 야, 저 꿈쟁이가 오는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꿈을 주십니다. 사람들에게 당신의 꿈은 무엇입니까? 라고 물을 때가 있죠. 그러면 놀랍게도 많은 사람들은요, 대답하죠. 꿈은 무슨 꿈이요? 별로 꿈이랄 것까지 없는데요? 라고 말합니다. 대부분 그래요. 꿈? 없어요. 꿈? 아이, 뭐 저한테 어울리지 않은 단어입니다. 그러면 다시 한번 묻습니다. 당신은 인생에 불평이나 불만이 없습니까? 똑같은 질문이에요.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은요, 아니요. 그럴 리가 있나요? 어떻게 인생을 살아가면서 불만과 불평이 없을 수가 있나요? 여러분, 불평이란 뭡니까? 무언가 기대하고 있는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불만이 있다는 것은요, 바꿔보기를 원하는 무엇인가 있다는 거예요.
즉 우리에게 불만과 불평이 있다는 것은요, 그리스도 안에서 꿈을 가질 수 있는, 꿈을 꿀 수 있는 기초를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불만과 불평을 하나님께서 주신 꿈으로 승화시킬 수가 없을까요? 이것을 위해서 우리는 날마다 주의 말씀을 들으며 우리 속에서 있는 하나님의 꿈을 다시금 하나님 앞에 드리는 작업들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마틴 루터 킹 2세 목사님은요, 그 유명한 그 워싱턴에서 광장에서 평화 대행진 때 연설을 합니다. I have a dream. 나에게는 이런 꿈이 있습니다. 어떤 꿈이? 나에게는 4명의 자녀가 피부색이 아닌 그들의 품성에 의해서 평가받는 나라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I have a dream. 우리 애들이 백인 애들과 같이 한 버스에 타서 같이 등교하길 소망합니다. I have a dream. 우리 애들이, 우리의 유색 민족들이 같은 학교에서 교육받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그것이 뭐가 이상할까요? 지금 이상하지 않죠? 그렇죠? 근데 그 당시에는 그것이 아니었어요. 여러분, 수도꼭지에도요, 블랙, 화이트 써 있는 거예요. 이 블랙, 이 사람이 화이트에 가서 손을 잡고 이렇게 수도꼭지를 돌리면요, 매를 맞는 거예요. 우린 가끔씩 착각할 때가 있어요. 우리는 이게 얼굴이 좀 하얘니까 백인 쪽이 아니겠는가 이렇게 여길 때가 있어요. 근데 여러분, 백인을 봤을 때 우리는요, 흑인이나 황인이나 비슷하게 보입니다. 믿으면 아멘. 아멘이 안 되네. <laughs> 아니 목사님, 백인은 백인이고 우리는 저 하얀 쪽에 가 있었지 않습니까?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들이 말한 백인들은요, 아예 하얀 거 빼고 나머지 다 흑인이야. 다 유색인종이야. 그러니까 그놈이 그놈이야. 누런개나 검정개나 그놈이 그놈이란 것입니다. 미국 클리브랜드 병원의 신경과학자 황계 박사는요, 자신의 모습을 형상화하는 훈련을 합니다. 우리 그것을 이미지 트레이닝이라고 하죠. 그것을 계속하다 보면요, 근육을 강화하고 키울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해 주었어요. 즉 생각만으로 팔이나 다리의 근육에 직접적 영향을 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어지십니까? 생각만 하고 있는데 근육이 막 생기는 거예요. 그렇죠? 강화되는 거예요. 또한 미국의 텍사스 대학의 종양방사선과 칼 사이몬트 박사는요, 마인드 컨트롤을 통해서 암 환자를 낫게 했다고 합니다. 환자에게 몸 안에 암세포를 잡아먹는 현상을 함으로써 암세포를 죽이는 거예요. 이 사이몬트 요법은요, 환자의 평균 수명을 2배 늘렸다는 것입니다. 즉 어떤 모습을 형상화하느냐에 따라서 그것이 신체에 영향을 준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성경을 읽습니다. 그리고 그림을 그려봐야 될 것입니다. 그것이 이미지 트레이닝이라는 것입니다.
저들은 고백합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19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19절 말씀 시작. 서로 이르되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 아멘. 서로 말하기를 꿈꾸는 자가 온다. 도대체 어떤 꿈이기에 저들은 그다지도 이미지 트레이닝을 싫어할까요? 요셉은요, 두 가지의 꿈을 꾸게 됩니다. 여러분, 앞장에서 한번 읽어보세요. 첫 번째 꿈은요, 밭에서 이 곡식단들이 자기 단에게 둘러서서 절하는 꿈이에요. 여러분들 상상해 보세요. 이 바람이 불면요, 이 곡식이 넘어지게 돼 있어요. 근데 요셉이 보기에는 형들의 곡식단이 나한테 절하는 거로 보이는 거예요. 야, 세상에 농경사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일인데 그는 그렇게 이해하지 않습니다. 형들의 단들이 나한테 절하고 있네. 이거예요. 또 한 가지 꿈이 뭘까요? 해와 달과 별들이 자기에게 절하는 꿈입니다. 도대체 어떤 모습으로 저렇게 해와 달과 별들이 어떻게 해야지만 나한테 절하는 모습으로 이렇게 이해될까요? 우린 성경을 읽으면서 물어봐야 돼요. 반짝반짝 해야지만 절하는 건가요? 아니 무슨 모스 부호를 보내야지만 절하는 건가요? 거의 철저한 왕자나 공주병에 시달린 요셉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 그런 사람들을 보면요, 격리시킵니다. 14일 시키죠, 자가격리. 예, 마찬가지예요. 격리시켜야 되는 거야. 약도 없어. 그냥 굶기면 되는 거야. 좀 멘탈이 이상한 거야. 여러분들 이런 얘기 들으면요, 좀 잡아다가 좀 묶어가지고 격리시켜야 되는 거예요. 근데 요셉은요, 이것을 가지고 뭐 했습니까? 이미지 트레이닝 했던 거예요. 분명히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꿈일 거야 라는 부분들. 여러분들 그 꿈을 확인하는 데는요, 몇 가지 작업이 필요합니다. 주님, 이 꿈이 무엇입니까? 라고 물어봐야 되고요. 말씀을 읽어야 되고, 할렐루야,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응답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신년 초에 특별히 꿈을 많이 꾸시기 바라요. 신년 초에 여러분들 주신 말씀을 가지고 붙들고 기도하시기 바라요. 이것이 나에게 주신 꿈을 가지고 트레이닝할 때 이것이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꿈을 가진 사람들은요, 삶이 기대가 됩니다. 삶이 즐겁습니다. 그리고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됩니다. 하지만 꿈이 없는 사람들은요, 삶이 지루합니다. 기대할 것이 없습니다. 매일매일 재미가 없습니다. 자신의 미래 모습을 구체적으로 형성한 경우, 아니 그렇지 않은 경우에 따라서 우리 인생이 많이 바뀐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미국에서는 재미있는 통계를 가지고 우리에게 일러주고 있어요. 1979년도 하버드 대학의 경영대학원에서 미래에 대한 리서치를 했다는 거예요.
그 요소는 첫 번째, 미래의 목표를 글로 써서 기록한 사람은 몇 프로인가? 3%예요. 미래의 목표를 글로 써가지고 내가 앞으로 10년 후, 15년 후 뭐가 될 것인가. 그래서 이 목표를 가지고 글을 써가지고 한 사람은 3%고요. 목표가 있는 사람들은 13%예요. 그러니까 3% 따로 13% 따로고요. 목표가 없는 사람들은 거의 84%입니다. 이 다이어그램 보니까요. 한 구탱이만 3%는 글로 써가지고 그것을 확실시했고요. 13% 요만큼 나머지 전반적으로 목표가 없는 사람들 이렇게 나눠지더라고요. 10년 후에 그들은 다시 조사해 봅니다. 목표가 있던 동문들은요, 목표가 없는 동문보다 2배의 소득을 올리고 있었고요. 또 글로 자기의 목표를 기록했던 사람들은 목표가 있는 사람들보다 10배의 수익을 가진 그런 하나의 리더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다분히 그냥 글을 썼는데 난 이런 사람이 될 겁니다. 이렇게 노력할 것입니다. 라고 글을 썼는데 이렇게 된 사람이 꿈이 있는 사람들보다 10배의 수익을 올리는 아주 리더가 됐다는 것입니다. 이 평화교회에서는 매년 신년 감사 제목을 여러분한테 내어주고 제목을 세 가지 쓰게 합니다. 어떤 분도 그래요. 시집가게 해주세요. 또 건강 주세요. 취직시키게 도와주세요. 무슨 사옥을 주세요. 대학 입학하게 해주세요. 가족의 화목들 등등의 이것저것 기도 제목을 올립니다. 어떤 거 보면요, 도저히 불가능하게 보일 때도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내가 할 수 없는 일이기에 우리는 기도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내 권능 밖이기 때문에 기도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것은 이루어지지 않을 거야. 이것은 힘들 거야 하는 그런 올리면서 우리가 글로 쓰면서 기도한 제목들이요, 어느덧 연말 되면요, 목사님 글씨 있잖아요. 목사님, 이것이 이루어졌어요. 할렐루야. 이렇게 고백이 나온다니까요. 여러분들, 글로 쓸 때 이것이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요, 될까? 안 될 거야. 아, 이게 뭐 되겠어. 이것은 그냥 하나의 허구야. 돈을 걷기 위한 방편이야 라고 말을 하고 있지만 하나님은 그것을 기억하시고 제목을 이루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내가 먼저 가지고 있는 고리를 걸어 놓으시기 바라요. 꿈을 꾸었다면 그 꿈을 실현시킬 수 있는 그 기도의 고리, 즉 이 고리를 얹어 놓으시기 바라요. 여러분, 평화교회는 자랑할 것이 많이 있습니다. 기도하는 교회입니다. 또 순종을 너무 잘해요.
쭉 쉬다가 오늘 모입시다 또 나오시는 거예요. 제가 군산의 백석교회 가보니까요, 그 교회 앞에 이렇게 종이 있습니다. 종탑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야, 저거 옛날에 60년, 70년대에 있던 교회 종탑이죠. 예, 맞습니다. 이거 참 지을 때 너무 아름다웠어요. 지금도 아름다워요. 근데 재밌는 것은 밤 10시건 11시건 12시건 새벽 2시건 종을 땡그랑 땡그랑 치면요, 이 지역 주민에 있는 교우들은요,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모인다는 거예요. 아, 목사님이 무슨 일이 있어가지고 모이려구나. 모여야지. 모인다는 거예요. 모여서 뭐 예배 드리는 거 예배 드리고 뭐 회의하는 거 회의한다는 거예요. 미리 예종을 치고요, 한 5분 10분이 다시 본종을 치면요, 다 모여 있다는 거예요. 야, 그렇구나. 이게 순종이구나. 왜 모여야 됩니까? 라고 묻지 않아요. 여러분, 우린 오늘 신년의 첫 예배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얼굴을 보여드리지 않겠습니까? 특별히 여러분들, 무엇보다 얼굴이 보이면서 예배에 참석하는 여러분에게 주님의 축복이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요, 결단하시기 바래요. 꿈을 꾸시기 바라고, 고리를 거시기 바라고, 기도를 거시기 바라서 정말 나도 오늘 요셉처럼 이런 트레이닝 통해서 나에게 주어진 축복의 분깃을 받아누릴 수 있는 귀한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의 고리를 걸어보시기 바래요. 그리고 주신 꿈을 가지고 열심히 달려가시기 바랍니다. 많은 변명이 있습니다. 작년에 여러분들 무엇이든지 상관에 코로나 때문에, 코로나로 인해서 안 된다고 얘기합니다. 코로나요, 코로나, 코로나, 코로나 하면서 사람들은 많이 얘기하지만 이거 역시 지나갑니다. 여러분들, 올 한해 무엇보다 주신 비전을 가지고 이미지 트레이닝을 하시기 바라요. 따라합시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반드시 승리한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반드시 승리한다. 나는 2021년 주인공이 될 것이다. 나는 2021년 주인공이 될 것이다. 할렐루야. 여러분들 꼭 주인공이 되시기 바래요. 믿음을 가지고 오늘도 주의 말씀을 통해서 다시 용기를 얻으시고 오직 나를 사랑하시는 주님만을 바라보면서 한 걸음씩 앞을 향해서 내딛는 믿음의 성도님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크게 아멘. 찬송 한 장 부르고 같이 기도하게 합니다. 크신 주께.
크신 주께 영광 돌리세. 하나님의 성에서 그의 거룩한 산에서 평화롭고 아름다워 온 세상의 기쁨 저 북방에 있는 시온산 큰 왕의 성이. 아멘. 싱 할렐루야, 싱 할렐루야, 싱 할렐루야. 큰 왕의 성 크신 주께, 크신 주께 영광 돌리세. 하나님의 성에서 그의 거룩한 산에서 평화롭고 아름다워 온 세상의 기쁨 저 북방에 있는 시온산 큰 왕의 성일세. 싱 할렐루야, 싱 할렐루야, 싱 할렐루야. 큰 왕의 성일세. 눈을 감으시고요. 우리 이 시간 속으로 또는 읊조리면서 하나님께 기도하시길 소망합니다. 주님, 우리가 새해 첫 시간 첫 주일날 이렇게 나왔습니다. 주님, 남들은 다 가지 말라고 하지만 믿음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나에게 하나님 주인공이 되게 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나에게 꿈과 비전을 심어주시고, 나에게 말씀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이 시간 하나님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아버지 도와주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해 주시고 말씀해 주시고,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 맞습니다. 주님 인도하시고 이끌어 주셔서 하나님께 나온 그 모든 것들이 우리의 신앙 고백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멘. 주님, 올 한 해 무엇보다 꿈을 꾸며 살길 소망합니다. 안 믿는 저희들이 서로 말하되 꿈꾸는 자가 온다라고 하는 그 비하시킨 말을 들으면서도 살길 소망합니다. 주님, 주님 안에서 우리의 꿈을 꾸게 도와주시고 꿈을 이루기 위해서 힘쓰는 귀한 성도가 될 수 있도록 이끌어 세워 주옵소서. 저들의 건강보다 진급보다 합격보다 취직보다 더 앞서는 것이 주님의 영광을 알게 도와주시고 그를 위해서 힘쓰고 애쓰는 귀한 믿음의 성도가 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께 얼굴을 대면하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모세처럼 나왔습니다. 아론처럼 나왔습니다. 주님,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인도해 주셔서 모진 환난과 아버지의 어려움 속에서도 건져내시는 귀한 믿음의 성도가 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신년 감사 예배를 은혜 중에 이렇게 드리게 도와주시고 성도 얼굴 보니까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주님, 제 마음이 기쁜데 하나님 마음이 얼마나 기쁘시겠습니까? 성전에 올라와서 찬양하며 기도하는 성도의 모습을 볼 때 얼마나 기쁘시겠습니까? 주님, 그 모습을 우리가 빨리 회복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배에 나오게 도와주시고 승리하게 도와주셔서 코로나도 승리하게 도와주시고 예배에도 회복될 수 있는 귀한 믿음의 성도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올 한해 무엇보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꿈꾸는 자가 되게 도와주시고 꿈을 그리게 도와주시고 꿈을 트레이닝하면서 실현시키는 귀한 작은 예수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함의 역사 인도하심이 오늘 고개 숙인 저들의 가정과 사업장과 자녀들 머리 위에, 사역 위에, 또 새로 임명받은 우리 임원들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